어, 안녕하십니까. 다원교육에서 영어 수업 맡고 있는 윤원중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요즘에 다이어트 하고 있어갖고 실물하고 똑같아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일단 어, 어머님들 어, 제일 많이 관심 갖고 계신 게 이제 고삼이 이제 곧 되기 때문에 유월 평가원 이번에 이제 영어가 굉장히 이슈가 됐습니다. 이번 일 등급 비율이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이 정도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일 점 오에서 일 점 삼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애들이 전까지는 일반적으로 이제 빈칸 순서 삽입 요 부분이 좀 굉장히 좀 많이 틀렸습니다. 어, 지금도 역시 많이 틀리는데 요즘에 아이들 보시기에 어머니들께 좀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이십일 번에서 이십사 번. 어, 이번 삼월 달에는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유월 달 들어가면서 다시 옛날 유형대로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이 함축 의미 추론 문제이거든요. 그리고 이십사 번까지가 이제 주제 파트인데 아이들이 일단 여기서부터 내용이 좀 굉장히 어려워졌고, 대부분 아이들 얘기하는 게 뭐냐, 시험 문제를 봤을 때 이게 무슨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가장 예비 고일 때부터 계속 이슈가 됐던 이 어휘, 이 부분이 굉장히 까다로워졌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요 유형이 구월달 그리고 수능 때는 지금 유월달 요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사 점 사 퍼센트대에서 육 퍼센트대 요 정도 사이로 일 등급이 나오게끔 아마 만들긴 할 거거든요. 그런데, 어, 아이들이 대부분 이제 공부도 대부분 많이 안 하고, 그리고 시험 자체가 또 굉장히 또 까다로워지고, 그리고 어머니들께서 확인해 주셔야 될 게 고이 유월 달은 별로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고이 구월 달 또는 십일월 달에 요게 고삼 수준으로 문제가 바뀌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예비 고일 때하고 일 학년 때 영어 공부 좀 했던 것 부분으로 해서 고이 때 과탐이나 이제 수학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영어를 좀 많이 안 하게 됐죠. 이때 점수가 굉장히 훅 떨어집니다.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이 요때 아이들이 구십 점 초반 맞던 애들이 팔 점으로 떨어졌을 때 어머님들께서 과외를 막 붙이시고 막 수업을 막 여러 개 붙이시는데 이거는 쓸모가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아요. 영어는 언제 결정되냐? 솔직히 고일 때 솔직히 다 결정이 되긴 합니다. 근데 이 번 고이 여름방학 요 부분이 우리 아이들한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공부를 좀 어떻게 했으면 아이들 성적이 좀 잘 나올까? 어머님들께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게, 어, 대부분의 이제 설명회나 제가 인강도 저도 이제 모니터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보게 되면 어떤 걸 되게 많이 찾냐면 선생님들이 스킬을 되게 많이 찾습니다. 뭐 but 뒤가 중요해, 뭐 앞에 목적일 땐 뭘 찾아야 되나, 솔직히 도움이 분명히 되긴 하는데 이번 유월 달에 일 점 삼 퍼센트가 나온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아이들이 정독을 제대로 하지 않고 스킬만 찾아서 밥을, 답을 빨리빨리 찾으려고 하거든요. 이런 친구들 성적이 정, 절대 안 나왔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 대형도 대형이지만 제가 보기에 이번 여름방학 때는 클리닉이 있는 소형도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머님들이 좋으실 것 같고요. 공부를 시키실 때 정도, 그리고 어디다 포커스를 맞추셔야 되냐, 어휘에다 포커스를 좀 맞추셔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상위권하고 제가 중위권하고 좀 나눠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수업 바로 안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위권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어, 어떤 유형이 나오더라도 어, 점수대가 그렇게 무너지질 않습니다. 어, 상위권은 제가 보기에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의고사를 꼭 좀 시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시간까지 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빈칸 순서 삽입 요 부분, 어, 특히 아이들 중에 이제 빈칸이 많이 틀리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정독을 해서 옆에다가 노트 같은 걸 하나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대부분 아이들 시험 문제를 풀면 눈으로만 답을 딱딱딱 때리거든요. 솔직히 수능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수능 때 되면 더 긴장하기 때문에 놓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맞은 문제에 대해서 이걸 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오답이 나온 문제에 대해서 오답 정리를 굉장히 좀 꼼꼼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거든요. 저희 수업 부분에서도 이렇게 녹이는데 일 단락에서 이 글을 얘기하는 거야. 이 단락에서 이걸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단락에서 이걸 얘기해서 전체 주제가 뭔데 요걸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이십일 번에서 이십사 번 있죠? 요 문제가 해결이 되면 빈칸도 해결이 됩니다. 빈칸만 따로, 빈순삽 따로 들으신 거 어머니 도움이 별로 안 돼요. 부탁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아이들 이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 정독해서 이게 답이 왜 이 글의 주제가 정확하게 뭘 얘기하는지 요걸 좀 얘기 좀 부탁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읽다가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큐 앤 에이를 꼭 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대부분 아이들 답만 읽거든요, 어머니. 근데 고이 거하고 고삼 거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모의고사 올해는 출제는 안 하고 검수만 하고 있는데 고삼 거 같은 경우는 어머님들 한글로 읽으셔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애들 답 맞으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고 틀렸더라도 그냥 그 부분을 놓치고 넘어가는데 그 부분 때문에 점수가 좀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권 친구들은 다른 거 하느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번 방학 동안에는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순서 삽입은 문제량을 대신 늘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문제 스킬이 되게 중요해서 문제량을 좀 늘려주셔야 되고, 그리고 어휘를 양을 좀 늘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난도 독, 고난도 어휘, 수능 기본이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상위권에 많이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고난도 단어 부분하고 애들 혼동되는 어휘들이 있습니다. 요걸 좀 많이 암기시켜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거꾸로 중위권은 반대입니다.
문제 양을 늘려주셔야 돼요. 이 친구들은 일반적으로 어휘 양도 부족을 하거든요. 근데 어휘만 따로 외우면 또 이게 또 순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서 어휘를 암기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히려 수능 이 친구들은 어려운 단어보다 수능 기본 단어들이 좀 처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수능 기본 어휘 부분을 조금 암기를 꼭 좀 시켜주셔야 되고, 문법을 만약에 정리를 해주신다, 전체를 다 보시는 거는 제가 보기에 도움이 안 돼요, 어머님. 그래서 이번 짧은 시간 동안에 저희 커리에도 담아놨지만 수동태는 한번 보-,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준동사 파트라고 해서 준동사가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파트입니다. 특히 어디에다가 단단하게 해주셔야 되냐면 분사 파트를 되게 단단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관계사 세 개만 하시면 돼요. 솔직히 가정법 이런 거 솔직히 거의 안 나오거든요. 공식이나 이런 것만 정확하게 외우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들 시간이 없습니다. 방학 동안에 요 세 파트만 좀 정리를 꼭 부탁을 드리고, 문제를 풀 경우에 답을 어떻게 냈는지 요걸 좀 봐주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주어가 뭐고 동사가 뭐고 문장이 길어졌을 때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약합니다. 그래서 문장 분석해서 답을 내는 요런 훈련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동사 앞에서 자르고 이게 답이 나왔을 때 왜 이렇게 답이 나오고 요런 부분들을 좀 찾는 연습을 꼭 좀 시켜주셔야 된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문제 양을 좀 많이 해주시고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번 여름방학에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친구들이 순서 삽입도 잡아야 되긴 하지만 이 부분보다 빈칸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 드렸던 주제 제목 이십일 번서부터 해서 삼십오 번까지는 우리들, 우리 아이들 절대 틀리지 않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부분은 이 주에 한 번 정도로 국한을 좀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좀 얘기 좀 드리고 싶고요. 어머님 스킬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이번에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 꼭 좀 해주셔야 돼요. 대부분 아이들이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점수가 좀 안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수업 좀 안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 어머님들, 아버님들께서 우리 아이들 이 학년 때 이제 고삼 선생님들한테 이제 많이 시키시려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어, 제가 보기에 잘하는 친구들이면 어디 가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뭐 최상위권, 상위권인데 최상위로 가고 싶은 친구, 그리고 중위권인데 상위권으로 가고 싶은 친구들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요 부분을 좀 잘 녹여주셔야 돼요. 근데 클리닉을 다른 날 불릴 수 있다, 그건 아니고요. 수업 끝나고 클리닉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구조를 만들어 놨는데, 일단 저희가 칠월 십칠일 날 이제, 어, 수요일 날 오해로 해서 개강을 하고요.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저희 개강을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두 시부터 해서 다섯 시까지 요 시간 내에 클리닉이 많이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대략 한 시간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앞에 부분 하고 그 다음에 수업 끝나고 나서 아홉 시부터 해서 열한 시 요 시간 안에 우리 아이들 독해에 대한 큐 앤 에이 저희가 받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어휘 부분 저희가 또 테스트를 보는데 요 부분 굉장히 꼼꼼히 볼 겁니다. 제가 수업 중에 복합기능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휘 부분에서 우리 아이들 좀 타이트하게 시험 봐서 요 단어 부분 같은 경우는 뜻도 뜻이지만 동의어 부분, 요 부분에 좀 굉장히 좀 중시를 할 것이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클리닉 제가 좀 직접 진행을 합니다. 저희 커리큘럼으로 보시면 일단 수업은 이십 명으로 저희가 수업 한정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커리큘럼 같은 경우는 일단 고난도 미니 테스트라고 해서 고삼 거입니다. 그래서 대략 열 문제이고요. 요거를 십오 분 동안에 저희가 일단 한번 정리를, 문제를 풀고 아이들 시간 해서, 그래서 정답률하고 이런 부분들을 어머니들께, 그리고 밴드에 문자가 같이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에 대한 바로 풀이를 저희가 바로 진행을 합니다. 풀이를 진행을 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preview voca라고 해서 수업 책을 저희가 일주일 전에 드리긴 할 건데, 수업에서 단어 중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 열 개를 선정합니다. 그래서 동의어 부분을 제가 일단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어휘도 어머님 트렌드가 분명히 있거든요. 매년마다 트렌드가 좀 바뀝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 올해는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아이들한테 제가 얘기를 해줄 거거든요. 아이들 그냥 외우기만 하면 솔직히 환기가 안 돼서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기출 어휘라고 해서 대치동 일 학년, 이 학년 중에서 어휘 부교재를 쓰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어휘 문제 갖고 와서 문제를 직접 풀어서 우리 아이들 어, 요 문제 확인을 할 거고, 그 다음에 테마 문법이라고 해서 제가 요거는 브로셔에 지금 담아놨거든요. 어, 수동태에서부터 해서 관계사까지 저희가 오 주 동안 짤막하게 정리할 겁니다. 시간은 대략 한 십오 분 정도 이론 정리할 거고, 그 다음에 어떤 거 위주로 들어갈 거냐면 제가 아까 얘기 드렸던 문풀 위주로 수업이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작년하고 작년에도 이 학년 수업을 했는데 올해하고 좀 차이점이 뭐냐면, 작년에는 교재를 어, 수업 시간에 줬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미리 아이들한테 밴드에서 꼭 풀 문제들을 올려줄 겁니다. 삼 일 전에. 그러면 아이들이 그 문제를 풀고 일단 제가 큐 앤 에이 형태로 지금 수업 질문을 좀 진행할 것이다. 왜냐면 이게 문제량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요. 어머님들께서 대부분 우리 아이들 과제를 제대로 안 해서 좀 걱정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 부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책을 미리 전달해주고 그 다음에 큐 앤 에이 형태로 저희가 수업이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고난도 구문 독해는 하루에 딱 세 개만 할 거예요. 이게 뭐냐?
어, 해석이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직역이 안 돼. 안 되는 부분을 가지고 저희가 정리를 할 거고, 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수능이라든지 저희가 평가원에서 갖고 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하루에 한 세 개 정도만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난도 빈순삽인데요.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올해 고삼 삼월달 모의고사 하고요. 사월달, 그 다음에 저희가 유월 평가원 부분, 그리고 수능 기출 중에서, 수능과 평가원 기출 중에서 아이들이 요것도 제대로 안 풀고 고삼 때 들어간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어머니 무조건 망합니다. 그래서 수능 평가원 부분에서 우리 아이들 오답이 좀 많이 나왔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만 모아서 우리 아이들한테 문제를 풀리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겠다. 그리고 놓치는 문제 없이 클리닉으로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저희가 수업 리뷰 테스트라고 해서 그날 배웠던 문법과 어휘 부분에 대해서 대략 십 분 정도로 해서 마무리가 되면 수업이 저희가 아홉 시 십오 분에 끝날 거고요. 아이들 중에 이제 단어 테스트 통과 못한 친구들은 열한 시까지 저희 연구실로 이동해서 이 수업을 지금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어머니 돈을 쓰실 때는 좀 제가 보기엔 현명하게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대형 수업이다 이렇게 했다고 해서 제, 제가, 제가 보기엔 좋은 수업은 아닙니다. 우리 아이한테 맞는 수업을 꼭 좀 시켜주시는 게 제일 주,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제가 이제 클리닉이나 이런 부분들의 강점에 있어서 어머님들께 좀 선호를 좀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꼼꼼하게 해서 오 주 동안 잘 마무리를 하려고 진행을 하고요. 어, 복학행 부분 같은 경우 아이가 어휘가 약한 부분 제가 복학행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솔직히 고등학교 이 학년은 저는 요 부분보다는 저희 정규반으로 좀 오 회 수업짜리로 저, 저는 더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까 클리닉 같은 게 저희가 예약제 클리닉이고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영어가 부족해서 아니면 수업 끝나고 나서 뒤에 수업이 팀으로 되게 많이 붙어 있으시더라고요. 올해 이 학년 어머니들 어, 그 트렌드가 팀 수업을 되게 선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수업 끝나고 나서 오늘 우리 아이는 수업을 클리닉을 진행을 못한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클리닉 일정을 얘기를 드릴 거고요. 한 시간당 제가 일 대일로 직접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일곱 명만 딱 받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문자를 미리 해서 요 부분 약속을 잡아주시면 제가 아이들 클리닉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일 대일 맞춤 클리닉이다. 제가 직접 진행합니다. 조교가 하는 거는 솔직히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어, 아이들 만족을 시켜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강의실에서 클리닉이 좀 힘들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연구실이 있습니다. 수학에 어, 지금 대찬에 나간 윤대호 선생님하고 같이 진행하는 연구실인데요. 요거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이들 어, 클리닉 질문도 하고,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자습을 하겠다 그러면 스터디 카페처럼 이용하셔도 충분히 좋은 공간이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우리 아이들 지금 어, 여기에서 와서 클리닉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 수-, 지금 설명이 오기 전까지 계속 클리닉 하다 왔거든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밴드 부분으로 이렇게 아이들 어, 수업 안내를 드릴 거고요. 과제 부분이라든지 아까 그 시험 봤을 때 그 오답 부분, 이런 부분들을 여기다 올려드릴 겁니다. 자, 요게 지금 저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 조교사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한 명씩만 계속 돌아다닙니다. 저희 조교사님도 돌아다니고요. 그래서 아이들 궁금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 잘 긁어서 어, 빈틈없이 이 학기에 또는 고삼 때 올리겠다. 어머니들께 얘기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저희 수업이라고 하는 부분은 칠월 십칠일서부터 저희가 진행이 되고요. 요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어머니들께서 이번에 우리 아이들 실력을 정말 올려주고 싶다. 그리고 어, 솔직히 저희가 수업이 이십 명이지만 중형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소형의 수업의 장점이 있습니다. 클리닉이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그래서 어, 요 부분 꼭 좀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 번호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요 번호로 좀 연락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님. 자, 어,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